아, 얘들 안녕. 할아버지야. 오늘도 우리 날기새 스쿨 찾아놔줘서 고맙다. 어제 하루 교회 잘 다녀왔지? 오늘 또 하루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인데 첫 시작을 우리 날기새 스쿨과 같이 하는 너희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기를 바란다. 아, 오늘 할아버지가 읽을 말씀은 출애굽기 오 장 일 절 말씀이야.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아멘. 모세가 드디어 애굽 왕 바로 앞에 섰어. 너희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니? 어, 바로 왕은 모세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잖아. 그래서 무서워서 모세는 도망갔었잖아. 근데 그 왕 앞에 자기 발로 찾아가서 선 거야. 그건 죽음을 각오하지 않고는 갈 수 없는 일이지, 그치? 근데 왕 앞에 가서 왕이 듣기 좋은 말, 왕에게 아첨하는 말, 비굴하게 그런 말을 하면 살기도 하고 사는 것뿐만 아니라 상도 받고 뭐 그럴 수도 있겠지. 그런데 모세는 바로 앞에 왕에 서서 바로 왕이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을 하는 거잖아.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유케 해주십시오. 출애굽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당장 쳐맞아 죽을 일 아니냐? 근데 그 말을 아무것도 없는 지팡이 하나만 들고 모세가 바로 왕 앞에 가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란다고 해서 지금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잖아. 할아버지는 어, 모세가 참 대단하구나 생각했어. 모세는 정말 용기 있는 사람이었어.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용기가 있는 정말 근사한 사람이었어. 할아버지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이 너희들이 모세같이 용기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 세상의 왕 앞에서도 설 수 있고 왕 앞에서도 하나님이 전하신 말을 담대히 그가 좋아하든 좋아하지 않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모세 같은 용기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 싶다. 아, 세계에 있는 그 역사를 연구하는 학자들이 우리 한국을 연구한데 한국에 뛰어난 점이 있다는 거야. 그게 뭔가 하면 옛날에 고려도 있고 뭐 백제도 있고 고구려도 있고 이 조선도 있고 신라 백제 뭐 이런 나라들이 있었잖아. 그걸 우리 보통 왕조라 그러지. 그치? 근데 그 왕조가 우리나라는 보통 오백 년, 천 년 이렇게 이어진 왕조들이 많았어.
근데 세계에는 그런 일들이 그렇게 흔치 않대. 한 왕조가 천 년씩 이어지는 일이 세계 역사상 그렇게 흔치 않다는 거야. 그런데 어떻게 우리 조그만 나라 한국은 왕조가 되면 오백 년도 가고 천 년도 가고 이런 일들이 있었을까를 연구했대. 근데 그 연구 결과가 뭔지 아니? 한국에는 충신이 많았다 하는 거였어. 한국의 충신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면 임금 앞에 나가서도 아니 되옵니다를 얘기했던 사람이야. 왕이 잘못 판단하거나 실수하면 그것을 가로막아서서 임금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건 잘못된 일입니다. 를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충신이었어. 근데 그 충신들이 임금님 앞에 아니 되옵니다 를 얘기하고 그 다음에 한 말이 뭔지 아니? 죽여주시옵소서. 감히 임금 앞에 이렇게 아니 되옵니다는 말을 하고 살 생각을 안 했어. 생명을 걸고 아니 되옵니다를 얘기하는 충신들이 있었어. 그런데 더 중요한 게 뭔지 아냐? 그런 충신들의 말을 귀담아 들을 줄 아는 임금들도 있었다는 거야. 보통 왕은 그러면 이런 놈이 어디 감히 내 앞에서 안 된다 소리를 하냐? 당장 유배 보내, 당장 저 목 베어버려, 죽여버려 이렇게 할 건데 한국의 임금들 중에는 그들을 저들이 정말 충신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들의 말을 귀담아 들었던 임금도 많았다는 거야. 그게 우리 한국에 있어서 한국이 그렇게 세계 역사에 남을 만한 나라가 되었대. 할아버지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이 모세 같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 애굽 왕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고 옳은 것은 옳다, 그른 것은 그르다를 얘기할 수 있는 용기 있는 사람, 임금 앞에서도 아니 되옵니다를 얘기할 수 있는 용기 있는 사람, 또 임금이 되었을 때 그렇게 충신이 얘기할 때 그것을 싫어하지 않고 귀담아 듣고 그를 충신으로 인정해 줄 줄 아는 사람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 할아버지가 얼마 전에 재밌는 그 유튜브 봤어. 우리나라 그 자동차 있잖아. 우리나라 자동차 처음 시작한 분이 정주영 회장님이라는 분이거든. 한 기업 얘기해서 좀 그렇다. 현대자동차. 그치? 그런데 처음에 자동차 처음부터 잘 만들었겠니? 자동차 만드는 게 얼마나 어려운데. 그런데 그 처음에 자동차를 만들었는데 좀 잘못된 부분들이 있어도 회장님 앞에서 직원들이 그 얘기를 못했대. 자, 우리가 만든 자동차가 최고입니다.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이런 말만 하는데 직원 하나가 그 회장님 앞에서 이게 잘못됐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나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많은 직원들이 깜짝 놀랬대. 어떻게 회장님 앞에서 저렇게 자동차 잘못된 걸 얘기할 수 있을까?
그랬는데 그 회장님이 나중에 그 직원을 현대자동차 사장이 되게 했대. 아, 근사하지 않냐? 그러니까 지금 우리 후발주자인 우리 한국의 자동차가 세계 자동차 시장을 움직일 수 있을 만큼 그런 자동차 강국이 되지 않았니? 그 회장님 앞에서도 아니 됩니다. 이건 잘못됐습니다. 를 얘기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그 말을 귀담아 듣고 듣기 싫지만 그 말을 참고했다가 그 사람을 인정해주고 충신으로 인정해주고 사장 삼을 줄 아는 사람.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더 그래야 되지 않겠니? 그 제일 큰 모델이 할아버지는 모세라고 생각했어. 모세는 죽을 각오를 하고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애굽 왕에게 가서 내 백성을 내보내라. Let my people go. 아주 유명한 대사야. 내 백성을 가게 하라 했던 모세, 모세를 닮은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되기를 바란다. 알았지? 할아버지가 한번 기도할게. 하나님, 모세는 죽을 각오를 하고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그리고 죽일 수 있는 왕 앞에 지팡이 하나만 들고 서서 내 백성을 가게 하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에게 그 모세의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은 그런 충신들 아니 되옵니다. 말할 수 있는 충신들, 그리고 그 귀, 말을 귀담아 들을 줄 아는 훌륭한 임금들이 있어서 이렇게 나라가 세계 조명을 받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이 그 전통을 이어가게 하옵소서. 모세를 뒤쫓는 용기 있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하셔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축복하는 아이들 되게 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모세처럼 사는 게 쉽지는 않아. 그렇지만 모세 같은 사람이 있어야 나라가 복을 받지 않겠니? 우리 날기새 스쿨 하는 어린이들 중에 그런 모세 같은 훌륭한 이 시대의 지도자들이 많이 나오기를 바란다. 알았지? 내일 또 보자. 할아버지가 너희들 많이 사랑해. 안녕.